970만 원 써가지고.
야, 이 미친놈 아니야? 야, 어떻게 먹는 걸로 900만 원 써? 또라이지.
저번에 여기 와서 후배들
응.
밥 사주는데 진짜 잘 먹더라. 와.
잘 먹지. 얼마나 잘 먹겠어.
그러니까. 너무 잘 먹어서 좋은데.
응.
아무튼 고맙다. 아무튼 고맙다.
와이프 돈으로 냈어요?
와카스잖아요, 원래.
근데 애들이 밥을 먹고 보통 형 잘 먹었어요 해야 되는데 형수도 없는데 형수님 잘 먹었습니다 그러던데?
응. 응. 아, 그래? <laughs> 몇 명 왔는데?
많이 왔지?
많이 먹었을 텐데.
어머.
카드값이 좀.
아하.
응. 많이 나왔겠네. 얼마?
이번 달 결제될 금액이
설마 설마.
앞에가 9로 시작해.
어?
900이네.
미쳤다.
어머머.
아, 미쳤다.
900 얼마라고요?
앞에가 9로 시작해.
어? 뭐라고?
9. 970.
진짜?
972만 원 나왔는데.
972만 원.
거의 1,000만 원이네.
나왔어.
야.
왜?
밥을 많이 먹었나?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응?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아, 너무 많아. 어떡해.
응?
아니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나왔지?
어우, 어떡해 진짜.
차갑네. 분위기 안 좋네.
싸늘하다.
아, 이거는 조금 잘못했다. 이거는.
과했어요.
아, 선 넘었어 진짜. 선 넘었어.
사실 600도 많아.
어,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많지.
이거 와카인 거잖아.
진짜 나 진짜 너 이거 보여줄게.
어떻게 해서 그렇게 900 얼마가 나왔어?
아니 근데 봐봐. 봐봐.
왜?
나 진짜 다 먹을 거밖에 안 먹었어. 봐봐.
이건 뭐야?
어? 뭐?
저거 100만 원.
어우, 야야야.
뭐야, 뭔데? 뭐.
100 얼마짜리 있는데?
100만 원짜리.
뭐 먹은 건데?
뭘 먹은지 기억이 안 나. 뭘 먹은지 기억이 안 나. 이거 뭐지?
어우, 야야야.
봐봐, 기억도 안 나.
에?
근데 100만 원짜리가 기억이 안 나요?
아.
아, 회식했나 보다. 회식.
에?
골때녀 회식. 골때녀 회식. 아, 안 그러면 이렇게 많이 나올 수가 없지. 봐봐. 오케이, 푸드 100만 원. 그다음 샤브샤브 56만.
샤브샤브가 56만 원이야?
어? 그러니까 샤브샤브가 56만 원. 몇 명이서 어떻게 간 거야?
오빠.
왜 샤브샤브 56만 원이야?
그게 누구랑 샤브샤브? 나랑은 그렇게 비싼 샤브샤브를 안 먹었는데 누구랑 언제? 어?
누구지?
어찌된 영문이야? 어? 아, 그래서 100만 원, 50 얼마, 그 다음에
그 핸드폰.
에?
아, 핸드폰도 바꿨어? 아.
큰일 났네.
아유, 어떡해.
큰일 났어.
근데 이 정도면 괜찮은 거지. 단체 회식인데.
900 얼마가 괜찮아? 900 얼마가 괜찮아? 아니, 사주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적당한 정도에서 인풋과 아웃풋을 밸런스를 맞춰야지.
그럼.
그 내 후배들한테 잘 이렇게 막 뭐 사주고 하잖아. 그러니까 또 선배님들도 나를 좋아하잖아. 너 유튜브 할 때 못 봤어? 나 유튜브 할 때?
뭐?
다들 뭐라고 그랬어? 부르면 영광이 부르면 가야지. 형님 나와주실 거죠?
그럼 나가야지.
이야.
한번 가야지.
이야, 역시.
날짜 한번 조율해보자.
네, 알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그럼 불러봐.
어?
그러면 전화 드려봐.
오.
증명하라는 거예요.
맞아, 맞아.
부르면 다 오죠.
그래요?
네. 진짜 너 된다니까?
응.
너 만약에 전화 만약에 오시면 어떻게 할 거야? 내기 할 거야?
오시면 인정.
아, 내기를 해야지.
무슨 내기인데?
카드 한도 늘리기. 아, 내가 지면.
뭐를 지면?
선배님들 안 오시면.
몇 명?
내가 꽉 채워볼게.
몇 분?
여기 있는데 꽉 채워볼게.
여기 테이블?
5명, 하나, 둘, 셋, 6명.
여섯 명?
응.
그래?
와.
어머. 꽉 채워본다고?
아.
못 채우면 그냥 한 달 동안 내 카드 안 쓰는 걸로.
그럼 나 뭘 써?
어? 오빠가 번 돈으로 써야지.
돈이 없는데? 없는데 돈이?
응?
없는데 돈이. 오빠.
네.
바로 받았지? 예, 안녕하십니까 형님. 영광입니다.
아,
예.
형님? 누구예요?
누구예요?
예.
그래.
예. 형님.
웬일이야?
예.
아, 안정환.
아.
형님.
웬일이야?
예. 안부 전화 드렸습니다.
네가 무슨 언제부터 안부 전화?
<laughs> 형님, 제가 와이프랑 내기를 했거든요. 내기를 했는데
부부끼리 무슨 내기라니.
이제 지금 제 옆자리가 6자리가 비어있거든요. 근데 이 자리를 채울 수 있냐 없느냐를 내기를 한 거예요.
아, 그렇게 할 일이 없니?
네, 죄송합니다. <laughs> 형님, 카드값 제가 이번에 제가 좀 먹는 걸 좋아하잖아요.
그래, 먹는 거 좋아하지.
네, 네, 근데 먹는 걸로만 제가 970만 원 써가지고.
얼마나 썼는데? 야, 이 미친놈 아니야? 야, 어떻게 먹는 걸로 900만 원 써? 또라이지.
따끔하게 혼나네, 따끔하게 혼나.
또 형님 또라이라죠.
그래.
야, 당연히 와이프가 화내지. 바보야. 900만 원씩 써. 누가, 야, 어휴.
정신 차려.
너 혼날 짓 했다, 야. 무릎 꿇어, 임마.
예, 알겠습니다. 형님 또 예.
와이프한테 무릎 꿇어. 와이프한테 무릎 꿇어, 야.
예, 알겠습니다, 형님. 무조건 오지, 얘는.
안 받네, 안 받네.
여보세요?
영화.
네, 형님.
어?
예.
형이다.
예, 형님.
영웅아?
어? 임영웅이요?
임영웅?
설마.
에이.
영화.
예, 형님.
어.
예.
형이다.
예, 형님.
뭐해?
저요?
어.
저 지금 사무실인데요.
오.
아니, 누구지?
임영웅 씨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일반인 임영웅 아니에요?
영화, 혹시
예, 예.
형 안 보고 싶니?
보고 싶죠.
와, 역시.
너무 보고 싶죠.
빨리 봐야지.
근데 지금 저기 콘서트 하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아, 맞아. 지금 콘서트 하고 있지.
네.
콘서트 하고 있다고?
임영웅이네.
맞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임영웅 씨네.
임영웅이 축구 좋아해.
오.
와.
오. 오.
와.
그리고 영웅이 같은 경우 제가 집에 불러서까지 고기도 구워주고.
아, 임영웅 씨.
와.
영화.
네, 형님.
어. 밥은 먹었어?
방금 먹었는데.
아, 그랬어?
예, 보쌈 먹었습니다.
아, 진짜로.
어디세요?
형 지금 형수랑 밥 먹고 있는데.
예.
형수가 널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하. 우리 매주 보는데.
어? <laughs> 그러네, 그러네.
매주 본다고?
어.
아, 좋지.
아, 저 병원에 임영웅 씨도 다녀요?
네.
네.
여러모로 뭐.
어디서 식사하세요?
아, 여기 별집.
아.
못 오겠지? 못 오겠지?
아, 저.
전화를 두 손으로 이렇게.
근데 영웅이 너 제일 좋아하는 축구선수 있다 그랬잖아.
설마.
제일 좋아하는 축구 선수요?
그 누구였더라?
아유, 김영광이죠.
와!
김영광이죠.
와!
리오넬 메시지만.
메시.
그렇죠.
김영광이죠.
와!
엎드려서 절밖에 아니야?
역시 우리 영웅 진짜. 일단 주소는 보내놓을게.
예, 형님.
화려한데요, 지금.
네.
아무도 안 오는 거 아니야?
야, 임영웅이 오면 두 명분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안정환 씨 안 와도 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진짜 영웅이 만약에 여기 special MC랑 게스트로 오시면 저기 조우종 씨 제자리 되는 겁니까?
네.
아, 왜 그래 또?
사진해 보세요.
근데 요거는
약간 흔들리는데?
저 고정자를 계속 노리고 있어가지고.
어머 어머 어머.
우종이 너무 뭐 신경 안 써도 되는 게 안 와.
예. 안 와요?